그지? 거북이도 여기서 계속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못 맞춘 거거든요.
음,
이 정도도 사실은 맞았다고 하는 건데,
그 정도면 진짜 훌륭한 것 같아요, 사실은.
그렇죠. 훌륭한데 그래도 전문적으로 한다고 하면 완벽하게 맞춰버려야죠.
저, 그쵸. 맞습니다.
그죠? 예.
아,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지금 헷갈리는 게 뭐냐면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판단을.
네네. 그러니까 판단을 잘 못하겠어요, 또.
얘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네네.
들어가면, 아니, 예, 이렇게 놓고 볼게요.
네.
이렇게 들어가면 두 가지를 보셔야 돼요. 이 꼭지점과 꼭지점을 보셔야 되는데, 이 상태로 딱 놓고 보면, 이렇게 보면 얘가 안 닿죠.
맞는지, 예, 예. 안 닿네요. 아, 맞습니다.
이쪽은 닿아요.
아, 얘는 다요. 예. 아, 네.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잘 들어간 거예요. 이쪽으로는 들어간 건데 내려와야 돼요.
이거는 맞습니다.
이렇게 이 상태에서 내려와야 이 꼭지점이 여기랑 닿는 거잖아요.
아, 얘가 조금, 아, 네네.
요게.
네네.
근데 이렇게 못 내려오는 이유는 뒤집어 놓고 보면 못 내려오는 이유는 얘가 닿던지 여기가 닿던지 얘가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이렇게 내려오던지 여기가 닿던지 여기가 닿던지 셋 중에 하나예요.
아, 네네.
그러니까 안쪽부터 한번 보자고요. 여기서 보면 모르잖아요. 지금 어디가 못 내려오는지 모르잖아요.
맞습니다. 아, 네네.
뒤집어서 이렇게 놓고 보면 여유 있죠.
여유 있네요. 그럼 얘가 못 내려오는 거네.
여기는 딱 닿죠.
아, 딱 닿네요.
그죠?
음,
그러면 일단은 내려올 수 있는 여지는 만들어 줘야 꼭지점이 달 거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얘를 까는 거죠. 이거 뭐, 이거 살 남아있네요.
아, 이쪽에 살이 좀 있네.
예, 이거 남아있잖아요, 지금은요.
맞습니다.
예, 칼금 날릴 때 미세하게 남은 거예요, 저게.
남아있습니다. 네.
저게 그래서 요게 지금 남아있는 거거든요, 요거.
아, 그게 남아있네요.
예, 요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것 때문에 못 내려오는 거죠, 얘가.
아,
그죠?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그러면 여유가 있나 한번 보는 거예요. 지금 지금 방금 가공한 게 여유가 있나 한번 보자고요. 그래도 다 여기 봐봐요.
음,
여기는 여유가 있는데 아까보다 내려갔죠.
내려갔네요.
근데 아직도 여기 딱 닿아요.
아, 좀 아, 그러네요.
그 상태에서 한번 보자고요. 아까보다는 내려왔는데 그래도 아직도 닿는 거예요, 여기가.
좀 내려왔네요. 예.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조금 더 여유를 주자고요.
조금만 더
지금 이 상태가 정상인 거고, 그죠?
정상이죠. 예.
칼금인데 칼금에서 살을 남기고 가공이 덜 됐으니까 지금 떼어낸 게 이제 정상으로 가공한 거고, 못 내려오니까, 이 못 내려오는 거는 뭐 치수 때문에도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정각재로 뽑았는데 약간 이제 치수가 다르면 이게 안 맞을 수 있는데, 그거는 수정을 해줘야 돼요.
그쵸, 그쵸. 예, 예. 맞습니다. 그거의 확률이 높죠. 예.
그러니까 얘를 조금 더, 그렇죠, 여유를 주는 거예요.
파는 거.
여유를. 그렇다고 확 주는 게 아니고요. 약간만요.
잠깐만. 예.
예. 약간만 여유를 주고, 이쪽으로 조금 끼워주세요.
조그만 손질이 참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어휴, 봐봐요.
많은 거죠.
많이 좋아졌죠?
아, 거의 다 왔네요. 예.
이게 내려오는 것도 이제 여유가 생겼어요. 여기요, 봐봐요. 여유가 생겼어요.
아, 그러네요. 예.
이제 여유가 생겼고, 들어가는 것도 지금 여유가 생겼고, 그죠?
네네.
들어가는 것도 여유가 생겼어요.
네네.
그러면 이제 맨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게 결국은 이제 요거 남아있죠.
맞습니다.
머리도 문제 없고, 여기도 문제 없고, 다 문제 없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연귀만 남아있어요. 연귀만. 그래서 연귀를 일단 요 밑에 요런 거는 좀 정리를 해줘야 되겠죠? 예, 잔재 있는 거예요.
아, 네네.
이렇게 정리는 좀 해주고, 일단 기본적으로 얘가 걸릴 수도 있어요.
네네.
그 다음에 어제 설명드렸듯이 연귀에다가 끈을 대봐야 되겠죠.
네네.
이렇게 대보니까 이건 굉장히 좋네요. 잘 하셨는데 정확,
거의 괜찮은데, 이쪽하고 이쪽하고 좀 붙긴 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먼저.
맞아요, 맞아요. 여기 붙고요.
네. 이게 중간은 살짝, 예, 살짝 더.
요 끝에 붙고, 여기는 살짝 뜨고, 왜 여기가 조금 떠요, 여기가. 이 부분이 이렇게 보시면, 그죠?
아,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럼 요거를 살짝 날리는 거예요. 여기, 요 부분, 요 부분 붙는 데를 살짝 미세한 거 이거요.
아, 붙는 대로.
많은 건 아니에요.
맞습니다. 저도 그 정도씩만 조금씩만.
끝에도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 그 다음에 얘도 한번 보자고. 이렇게 놓고 보자고요.
얘도 보니까 닫고 여기는 뜨잖아요.
여기가 더, 음, 네네.
그죠? 약간 살이 있는 거거든요, 얘도. 그러니까 일단은 미세하게 정리를 해주고 안쪽부터 정리를 해서 바깥쪽으로 가면서 미세하게 긁어내는 거죠, 뭐 거의.
음, 그러니까.
그죠?
<laughs>
그래서 약간씩만 떨고 놓고 앞에 또 있네. 여기 조금.
조금,
그 톱이 사실은 이제 톱질을 하면 정확히 직선으로 잘 안 잘려요, 이게. 약간 휘면서. 일단은 가운데까지는 거의 됐어요.
좀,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보시다시피 그냥 긁어내는 거나 마찬가지죠.
네, 그쵸, 그쵸.
미세하게. 꼭 가운데가 더 있어요. 그래도 한번 아까보다 낮았으니까 한번 맞춰보고, 자, 넣어볼게요.
음, 맞춰보고.
이거 봐요. 직각인 상태에서 오히려 여기 더 깎으면 안 되겠죠. 나와 있지만 얘가 오목하기 때문에.
그러네요. 제가 많이 깎아가지고 그러시, 예.
그렇죠. 그러니까 오히려 얘하고 얘하고를 건드려야 돼요.
이쪽 거를.
지금 끌만 대고 무조건 얘를 깎을 게 아니라 얘도 문제가 있으니까 얘하고 얘하고를 조금 다듬어 주는데, 특히 잘 보세요.
그쵸. 아,
직각으로 맞췄을 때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음,
직각으로 맞췄을 때 여기가 다 거의 떨리죠.
아, 네네.
이게 이렇게 맞추면 안 돼요.
안 되죠. 예.
얘만 갖고 맞추면 안 돼요.
예, 그쵸.
직각에다가 댄 상태에서 봐야 돼요. 그러면 결국 요 안쪽만 깎아주면 돼요.
음,
그죠?
아, 네.
예.
네네.
요 안쪽도 자세히 보시면 요 뿌연한 거 있어요. 여기는.
아, 있네요.
있죠?
네,
여기는 없는데 다 아까 잘 날리셨더라고 보니까.
맞습니다.
근데 여기가 안 날린대.
음,
그래서 얘를 조금만 이렇게 깎아주고 다시 한번 더 보세요.
여기까지만,
예, 보세요. 직각.
아, 거의 좋네요.
그 다음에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제 거의 맞죠, 거의.
네, 네.
이것도 뭐 더 집어넣는다면, 요 꼭지점을 더 집어넣는다면, 이제 여기가 여유가 없기 때문에 여기가, 그죠?
음, 여유를 깎아줘야 되는데,
전체적으로 얘를 깎아줘야 되겠죠.
좀 깎아줘야 되죠. 예.
깎아주고 조금 더 깎으면 더 완벽해지겠죠. 지금은 그래도 맞잖아요, 이러면.
네. 아, 그러네요. 거의 꼭지점을.
거북이, 이리 와봐.
이거 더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
들어요.
그렇지. 딱 알잖아.
이야, 선수, 선수.
이 거북이는 이제 알아. 이제 선수 됐어, 선수. 조금 더 들어가면 더 좋아요.
음, 음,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만약에 더 집어넣는다면 여기를 까줘야 돼, 이거.
아, 그렇죠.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닿는 거거든요.
네네.
이게 정상으로 하신 거예요, 이건.
아, 이제 그쪽을 건드려야 되니까.
이제 더 들어가게 하려니까.
그쵸, 그쵸.
예. 숫장부 바닥도 이제 이제 다듬어야 되지, 얘들.
맞습니다.
지금 근데 조금 전 그 상태만 해도요. 굉장히 정확한 거예요.
훌륭하긴 한데.
예, 예. 근데 이제 꼭, 여기 더 들어가지.
아,
거북이, 일로 와봐.
네, 네. <laughs>
꼭지점이 어때, 이 정도면?
이거 조금, 네, 넣어요.
올라간 거였지.
네.
근데 이제 요 정도까지만 일단 맞춰놓으시면 돼요. 이래 놓고 얘까지 본 다음에 혹시나 얘하고 또 관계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요 정도까지는 일단 맞춰 놓으셔야 돼요.
음, 관계가 있으니까, 그쵸. 네.
이게 일단은 수정하시는 방법이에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다 됐으니까 반대쪽 있죠, 반대쪽.
아, 네네.
요걸 오늘 한번 또 가공을 한번 해서 또, 네.
아, 한번 해볼게요. 이때는 여기, 어, 이놈을, 여기를 더 작게 해놨죠, 요번에는.
기둥, 구멍. 예. 그렇죠. 예, 예. 이건 다른 거 다 제껴놓고라도 천정은 무조건 살을 0.5mm 남기는 거예요.
네네.
머리는 자를 때 0.5mm 더 자르는 거.
0.5mm, 예. 오른쪽 거의 맞게, 예.
요것만 까먹지 마시고. 예, 나머지는 그대로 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헐렁거리는 거는 일단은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꼭지점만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요령이 생기면 이제 이 암장부, 숫장부 다듬을 때 좀 타이트하게 다듬으면 빡세지는 거는 얼마든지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그쵸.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그것까지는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맞습니다. 선 맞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걸 좀 집중해서 연습하세요.
알겠습니다. 네.